개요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 이스라엘은 암흑의 시기를 보냅니다. 여호수아 시대와는 대조적으로 불안정과 도덕적 타락의 시대였고, 밑줄 그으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는 어두운 시대였다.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는. 네, 그래서 오늘날의 시대를 철학자들이 뭐라고 정의하냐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정의하고, 또 어떤 학자는 이미 그걸 넘어선 포스트 포스트 모더니즘에서 탈탈 모더니즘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게 포스트 모더니즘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해체주의예요. 해체주의를 또 다른 얘기로 하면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시대입니다. 내가 머리 여기까지 기르면 어때? 내 마음이지. 이게 좋은 말로 하면 각자의 개성이 인정되는 시대. 그리고 기준은 무슨 기준이야? 이 상황에 가면 이 기준이 맞고 이 상황에 가면 이 기준이 맞지라고 하는 모든 것이 해체되는 특징을 가진 시대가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입니다. 여러분, 사사시대는요, 어쩌면 오늘을 사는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도 흡사한 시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한번 읽어보시면 아주 재미날 겁니다. 자, 그럴 때 사사들 하나님 앞에 구하죠. 사사들이 나타나서 하는데 밑줄 그어놨죠. 사사기는 그들이 실패한 근본적인 이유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2장 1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게 이제 사사기의 핵심이에요. 믿음이 부족했다. 자, 제목은 거기 있는 게 판사인데 쇼페팀이라는 단어입니다. 판사라는 뜻이고요. 재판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16장에 보면 신명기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과 유사를 둘 것이, 이 재판장이 쇼페팀입니다. 그러니까 사사들은 각 이스라엘 지역에 흩어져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재판했던 재판장이었어요. 이해되시죠? 예, 그런 역할을 했다는 것 기억하시고, 자, 저자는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데 사사기의 저자가 중요합니다. 탈무드의 기록에 의하면 사무엘이 기록했다고 하지만 추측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이 기록했다는 것이 사실 많은 게 부합되지만 또 다른 요인들은 그 견해와 상충하고 있기 때문에 학자들은 대다수가 왕정시대, 다윗시대에 기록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라는 진술은 이 사사시대에는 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걸 썼던 사람은 왕정 통치체제를 경험한 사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보는 거죠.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 책이 틀림없이 다윗 통치 이전이나 최소한 그의 통치 초기에 기록되었을 것이라는 증거가 있는데 여부스 족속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있다. 여부스 족속이 언제 쫓겨났죠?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성을 옮길 때, 그때 쫓겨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구들을 볼 때 다윗 왕정 초기에 사사기가 기록되었지 않았을까? 이게 이제 추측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구조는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그냥 보시면 되고요. 사사기는 사실 복잡한 책이 아니에요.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사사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게 어려우니까 이렇게 한번 읽으실 때 읽으시면 됩니다. 세 부분으로 나눠서 첫 번째, 가나안 정복 사명 실패에 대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용어로 역사적 서론이다, 신학적 서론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서론에서는 뭘 얘기하냐면 이스라엘이 정복을 실패했고 그 실패의 원인이 우상숭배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2부에서는 사사들의 이야기를 기록해줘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뭐 삼손을 비롯해서 기드온, 그 다음에 입다, 그 딸을 인신제물로 드렸던 입다, 그리고 엘론, 압돈, 뭐 삼손 뭐 이런 사람들이 쭉 나오고, 그리고 마지막 사사가 누구죠? 여기는 안 나옵니다. 마지막 사사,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 예, 맞습니다. 사무엘이에요. 사무엘까지가 이스라엘 사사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마지막 3부에서는 이 시대가 얼마나 못됐는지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정치, 종교적 혼란과 도덕적 부패를 얘기해줘요. 첫 번째는 종교적 혼란은 뭐냐면 미가라는 사람이 제사장을 사요. 자기 집에서 예배드리고 싶어서. 제사장을 너 내가 월급 줄 테니까 우리 집에서 제사장 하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세습도 여기서 나와요. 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도덕적 부패는 뭐냐면 얼마나 문란했는지 레위인이 첩을 둬요. 레위인 첩 두면 안 되거든요. 그거 읽으면서 아, 이게 첩, 이 당시니까 첩 있어도 돼. 이거 아니에요. 레위인 첩 두면 안 됩니다. 근데 첩을 뒀어요. 근데 첩을 둔 것도 모자라서 첩이 또 친정에 가잖아요. 가가지고 또 데리고 오는데 또 가서 첩을 내줘요. 또 밤새 또 이 마을 사람들한테 또 강간당하잖아요. 윤간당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새벽에 이 첩이 죽습니다. 레위인은 그럼 조용히 첩이니까 자기도 불륜이잖아요. 아니, 불륜이 아니라 나쁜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묻어주면 될걸. 그걸 또 토막을 다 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11지파에 다 보냅니다. 베냐민 빼고. 그리고 나서 일어난 게 베냐민 지파 멸절 사건이에요. 거의 500명 남겨놓고 다 죽잖아요. 이런 일들이 이때 일어납니다. 라는 걸 사사기는 얘기해 줍니다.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요. 이게 왜 얼마 되지 않아서냐면 우리는 생각할 때 이스라엘 사사들 얘기할 때 여기 쭉 순서대로 나오잖아요. 옷니엘 끝나고 에훗 들어오고 에훗 끝나고 삼갈 나오고 이게 아닙니다. 연대기가 아니에요. 동시다발적으로 남부, 북부, 중부, 동부 여기에서 동시에 일어났던 사사들을 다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사기는 역사가 굉장히 짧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하고 가나안 땅에 딱 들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2세대죠. 그 세대들이 도착하자마자 그 땅에 정착하자마자 이 짓거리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본성이다라는 걸 사사기는 우리한테 보여줍니다.
사사기가 말해주는 세 가지 사실, 이것도 중요하죠. 첫 번째, 언약을 어긴 당사자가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우리는 이걸 생각할 때 이스라엘 오늘도 질문에 나왔는데 뭐가 나왔냐면, 왜 구약의 하나님은 저렇게 전쟁을 이렇게 하고 심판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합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성경을 가만히 보십시오. 언약을 어긴 당사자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언제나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쫓아내지 못한, 하나님 분명히 얘기하거든요. 너네 얘네 못 쫓아내면 너의 옆구리에 가시와 올무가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못 쫓아내는 이유는 여러분 뭐 때문인지 아세요? 노동력 때문에 그래요. 값싼 노동력 때문에. 노예로 부릴 수 있잖아요. 종처럼 부릴 수 있잖아요. 그 사람들 왜 버립니까? 가축과 이런 거 다 내 재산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데 왜 버려요? 자신의 편의와 이 편리와 이런 걸 위해서 노역시키기 위해서 쫓아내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편리를 추구하는 이 시대 문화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 사막교부라고 하는 교부들은요, 영성을 어떻게 정의했냐면 불편해지는 겁니다. 이렇게 정의했어요. 그래서 사막의 교부들은 도시가 생겨서 이렇게 목회를 하면 사람들이 막 모이잖아요. 말씀이 좋으니까. 그럼 이 사람들은 어디로 가냐면 또 다시 떠나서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가요. 그럼 거기에 또 사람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요. 그럼 또 불편한데 또 들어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사막으로 기어 들어가서 사막 교부 이렇게 말을 듣는 겁니다. 불편함을 추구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들의 편리함. 편리하다 보면 여러분 배부르면 하나 사실 잘 안 엎드려지잖아요. 기도 안 하게 되잖아요. 내가 정말 피눈물 흘리고 가난하고 힘들 때, 내가 무언가를 이루어야 할 때 하나님 찾습니까? 아니면 내가 정말 잘 나갈 때 하나님 찾아요? 잘 나갈 때 사실 하나님 잘 안 찾거든요. 이게 인간의 함정입니다. 자, 두 번째, 사사기가 말해준 두 번째는 왕이 필요하다는 것들을 이야기해줘요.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요구하거든요. 그런데 이들에게 있어서의 왕은 누굽니까? 하나님 한 분이면 돼요. 이걸 망각한 거예요. 그리고 왕 세워달라고 그럽니다. 그러다가 나라 멸망합니다. 이게 이제 남유다 역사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락상이 나오는데 이 타락상은 여러분들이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 자세히 읽다 보면 야, 진짜 너무한다 이런 얘기 하시죠? 근데 이게 저는 여기 읽을 때마다 그 PD수첩이나 그것이 알고 싶다나 막 이런 게 떠올라요. 너무 똑같아요. 예. 또 여기랑 비슷한 부분이 에스겔이 환상 보는데 보다 보면 성전 안에 그 행음하는 그 환상도 보고 담무스라고 하는 우상숭배하는 그런 환상들을 보고 교회 안에서 그런 거 보면서 2년 전인가요? 그것이 알고 싶다에 교회에 벽 사놓고 뒤에다가 이 돈 세는 거 해놓고 뒤에다가 돈 세탁하는 공간 만들어 놓고 말이에요. 그런 일들하고 교회 목양실 뒤에다가 침대 놓고 여자 신도들이랑 이상한 짓거리 하고, 이게요, 이때부터 있었던 일들이 그대로 이어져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사사기는 보시면은요, 저를 따라해 보십시오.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예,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그래서 사사기는 요 패턴이 계속 돌아요. 자, 하나님 앞에 이제 먹고 살만해지니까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지니까 어떻게 해요? 신명기적 사관으로 사사기 기록됐다 그랬잖아요. 죄를 지니까 어려워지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또 간구하죠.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그러다 또 어떻게 해요? 살려주니까 또 좋다고 노래하면서 감사하죠. 그러다가 또 다시 자기 이제 그래 나 이제 하나님 필요 없어. 내 맘대로 할 거야. 자립하고 독립하다가 또 다시 죄를 짓고 또 다시 어려워하다가 또 다시 간구하다가 감사하다가 하나님이 이걸 몇 사이클을 돌리는지 몰라요. 모든 사사마다 다 이래요. 하나님 참 인내심 대단하신 거죠. 그죠? 그런데 이게 사사들 시대에 끝나느냐? 그렇지 않죠. 북이스라엘 남유다에도 그대로 이어지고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게 이 모양 아닙니까? 아니 뭐 다른 사람 볼 거 없이 저도 그렇지 않아요? 저도 그래요. 좋은 일 있으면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금세 잊어버렸다가 또 금세 눈만 뜨면 죄 지려고 하다가 또 어려워지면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이게 인간의 이런 모습인 거죠. 그래서 사사기가 말해주는 건 사사시대에 정말로 필요했던 건 뭐였냐면 여호수아와 같은 믿음이었다라는 것을 사사기는 우리한테 이야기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사사기에 나타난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 거기 보시면 이 그림이 그대로 있습니다. 인간의 삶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 자립하려는 양태를 지닙니다. 그것이 에덴 동산에서의 모습이었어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욕망이 우리 가운데 늘 꿈틀거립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그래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인데 이 하마르티아는 이렇게 양궁 화살 쏘는 과녁에 화살을 딱 쏘는데 화살이 과녁에서 벗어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마르티아라는 죄라는 단어는 나의 가치관, 나의 생각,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상태, 그걸 죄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은 늘 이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또한 하나님을 떠나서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 써놨죠. 세계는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질서를 무시하면 오는 건 고통뿐이에요. 여러분 암이라고 하는 질병이 무슨 병인지 아시죠? 습관병입니다. 아시죠? 잘못된 습관병이에요. 식습관 잘못 먹으면 몸에 암 오고요. 그 다음에 이 생활 습관이 잘못돼도 몸에 암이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의사 선생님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암을 치유하는 한 가지 방법은 자기가 그동안 해오던 모든 생활 패턴을 완전히 뒤바꿔가지고 살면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의사 선생님 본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죄라는 것도요, 하나님을 떠난 습관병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죄를 당연하게 멀리하게 돼요. 그 애들도 놀이터에서 놀다가 들어오면 되게 지저분하지만 엄마 아빠가 있는 애들은 늘 씻겨주고 좋은 향기가 나지만 이 없는 친구들은 누구 하나 관심을 가져주지 않으니까 늘 꾀지지하고 힘들고 냄새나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인간들의 모습도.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과 하나님 없는 사람의 모습은 그렇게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 거기 쭉 보이는 것처럼 매를 드시고, 이 매를 드시는 게 몇 년 동안 누구의 손에 붙였다, 모압의 손에 붙였다 이런 거고요. 은혜 받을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치 당이 떨어지듯 은혜가 떨어지면 배터리가 나가듯 금세 죄와 친해지는 사람의 모습을 사사기는 보여준다라는 게 사사기 전부입니다.